리코, 들리나? 리코! 리코!
이미 저건 인간이 아니군.
나왔다! 물린다!
사막에 사는 뱀독은 치명적인데.
미스마, 뭐해? 뱀들이 몰려오잖아. 피해!
뱀이 무서워.
그러다 숨겨도 갑옷까지 입은 전세라더니 네 부하도 말이 아니군.
미스마!
미스마, 심박수가 너무 높아요.
구불거리고 꿈틀거리고. 뱀은 정말 싫어.
마더랜드에는 뱀도 없나?
본 적 없어요. 꾸불거리는 것들. 머리가 아플 지경이에요.
<laughs> 얼굴도 벌게져서 제법 웃기는 여자군.
네 부하들보다는 훨씬 낫지.
그만둬요, 크루스. 코시책도 악령에 들린 부하들 때문에 속상할 텐데.
모든 선수들이여, 내게 도전하라. 내 증오를 맞이하라.
어, 얘들아, 들었어?
응, 나도 들었어.
또 나만 들은 줄 알았네.
무슨 색이었어? 방금 그 소리?
진홍색, 증오의 목소리야.
증오라. 증오가 있었는데, 일곱 중에.
일곱? 헤드헌터 말하는 거야?
응, 누나. 증오, 망상, 아기, 복제, 무정, 기계, 그리고 죽음.
아, 무서운 목소리야. 난 피해 다녀야겠어.
슬슬 등 뒤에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 가장 강력한 사령인 스핑크스가 이 근처에 있다는 뜻이야.
말해봐. 저 스핑크스 녀석은 원래 성격이 어땠어? 전술 짜는데 참고해보자고.
몰라. 모르겠어.
모른다고? 네 부하 아니었나?
말했잖아. 내 부하는 여섯이야.
그럼 저건 뭔데?
악령 그 자체일까요?
짐작가는 바는 있어. 우리에게 하나가 더 있었거든.
부하는 여섯이라면서.
부하는 아니고.
<laughs> 토템 뭐 쉽게 열리는구만. 보물이 잔뜩 있을 거야. 떼부자가 되는 거야.
야야야, 저게 뭐야? 무슨 가스가 나오는데? 다시 닫자.
무슨 소리야? 야, 이봐, 투표다. 안으로 들어갈 사람 손. 6대1 들어가자. 이야하!
이제야 시체가 부스러져 없어지는군. 다시 볼 일 없겠지?
악령도 더 이상 말을 걸지 않아요.
아까 하루 정도 버틴다고 했었지. 이들은 살 수 없는 건가?
그래 보이네요. 안타깝지만.
안타까울 게 뭐 있나? 악당들인데. 왜 말이 없나? 부하들이라고 싸고 돌더니.
아쉽게도 이번 출전자는 여기서 탈락입니다. 시청자 찬스, 전화 찬스 같은 건 없어. 여긴 사바나니까. <laughs> 여기서 퀴즈. 너희 중에 여길 살아서 나갈 사람은 몇 명일까?
이봐, 네 이름은 뭔가?
퀴즈는 내가 낼 거야.
퀴즈가 아니라 네 원래 이름을 말해봐. 널 낳은 사람의 이름은 뭐지?
그만! 퀴즈는 내가 낸다니까! 퀴즈를 풀지 못하면 악령에 먹혀버리는 거야. 내가 어디쯤 떨어질지 맞춰봐. 맞추지 못하면 혼쭐 나는 거지 뭐.
삼촌들, 삼촌들! 내가 퀴즈 하나 낼까?
뭔데?
아침엔 4개, 점심엔 2개, 저녁엔 3개인 게 뭔 줄 알아?
고기? 이 녀석은 모든 대답이 먹을 거지.
들깨 삼촌 뭐라 생각해?
퀴즈 같은 건 사냥에 도움이 안 돼.
아빠가 한번 맞춰봐요.
그런 퀴즈는 어디서 배웠냐? 난 모르겠구나.
사람이야.
에이, 삼촌이 맞췄네.
어렸을 땐 죽여야 할 게 넷이고, 젊을 때는 둘이고, 저녁 때는 셋인 거지.
에이, 그건 틀렸어요.
자, 다 같이 마시자. 건배! 건배!
선수들은 일곱 악령을 다시 토템 아래로 매장했고 이곳에 평화가 찾아왔다. 하지만 또 다른 파편은 짐승들이 인간처럼 말을 하고 두 발로 걸어다니게 해버렸다. 다행히 파편은 저 멀리 북쪽으로 잠적했으니 시간을 좀 벌었다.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예언자가 살해된 것 같습니다.
내가 막지 못했어요.
선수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있다는 거지.
토템은 다 마무리했어요.
모래바람이 잠잠해졌습니다. 전파 간섭도 전혀 없고요.
끝난 모양이군.
이봐요. 당신 괜찮아요? 코시책!
왜?
코시책이 이상해요. 악령이 씌인 게 아닐...
그냥 둬.
울고 있어요. 부하들을 잃은 정도로.
부하들만이 아니야.
네?
신경 쓰지 말고 어서 로서로 넘어가야 해. 계속 들리고 있잖아. 또 하나의 증오 어쩌고 하는 소리.
이봐, 쿠로스. 그 전에 나를 잠깐 보고 가지. 약속 장소는 쪽지로 남겼네.
늙은이가 귀찮게.